안녕하세요. 어, 제가 지금까지 이 법륜 스님의 정토회를 다니면서 개인적으로 이 법륜 스님과 정토의 이론과 사상을 역사적인 면으로 연구하고 분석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 드린 질문에 이 법륜 스님과 정토에 대해서 질문을 좀 드리고 싶었습니다. 제 음, 정토회를 다니면서 이 스님의 말씀과 활동, 이론과 내용, 직선적인 말을 들으면서 이 법륜 스님의 이미지가 이 신라시대 이 원효대사와 가장 가깝다고 생각이 듭니다. 또한 이, 이 정토의 이 사상들을 분석해 보면은 이 원효대사의 화쟁 사상과 이 가장 흡사한다고 봅니다. 그리고 정토의 사상에서는 본디 정토란 번뇌의 속, 속박을 벗어난 아주 깨끗한 세상을 뜻하며, 이것이 이 법륜 스님이 말씀하신 희망 세상 만들기, 즉 내가 희망입니다, 이 가장 흡사하다고 생각이 많이 듭니다. 또한 이 법륜 스님과 이 원효대사의 공통점에서 보면 이런 게 있습니다. 예. 법륜 스님이 이 원효대사처럼 정치가나 기업가들보다는 우리 같은 서민들에게 다가가 허물없이 친근감 있게 다가간 자세와 마음가짐, 또한 다른 불교 스님들처럼 현실과 동떨어진 이론에 치중하지 않고 현실을 뛰어들어 해결책을 찾는 것을 중시함, 이런 것이 가장 원효대사와 가장 이미지가 가깝다고 생각됩니다. 이 제가 드리는 말씀에 대해서 이 법륜 스님의 느낌과 소감을 듣고 싶습니다.
<laughs> 그러면 자기 생각인데 뭘. 나는 그냥 내대로 사는 거예요. 남이 뭐 이렇게 분석하든 저렇게 분석하든 이렇게 평가하든 저렇게 평가하든 관계없이 그냥 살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어, 이렇게 물으니 이렇게 대답하고 저렇게 물으니 저렇게 대답하고 이런 일이 생기 이런 일하고 저런 일이 생기 저런 일하고 그냥 이렇게 사는 거예요. 근데 뭐 그걸 평가하는 거는 이제 본인이 뭐 이렇게도 평가하고 저렇게도 평가하고 어떤 사람은 그걸 또 나쁘게 평가하는 사람도 있어요, 없어요?
아예 없죠. 그냥 평가가 아니라.
아니야, 나쁘게 평가하는 사람도 많아.
어. 예를 든다면 사회적인 이런 현실적인 얘기를 하면, 예를 들면 사회의 변화에 대해서는 이런 얘기하면 좋게 평가하는 사람은 오히려 어, 사회도 외면하지 않는다 이렇게 평가하지, 나쁘게 평가하는 사람은 사회에 너무 깊이 관여한다 이렇게 평가하고, 인간사 이거 상담하는 걸 좋게 평가하면 우리 생활에 가까웠다 이렇게 평가하지만은 중에 무슨 애 키우고 그런 부부관계 그런 얘기 쓰잘데기 없어 하느냐 이렇게 평가하는 사람도 있고, 평가는 다 사람마다 달라요. 자기 기준이 있기 때문에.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그 평가가 나쁘게 한다고 그 사람이 꼭 나쁘다고 할 수 없고, 좋게 평가한다고 쪽 좋게 할 수도 없어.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그렇게 평가하는 거는 듣기가 좋은 얘기인데 그 평가가 사실이다 아니다고는 할 수가 없어. 그러면 다른 평가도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평가가 틀렸다 옳다가 아니라 평가가 다른 거야. 그러니까 나에 대한 다른 평가도 스님이 다 듣고 있어. 어, 그것도 다 그 사람은 그 저렇게 보구나 이렇게 보고 있지. 그런 것처럼 우리 지금 선생님이 평가하는 거는, 아, 저 선생님은 그걸 그렇게 보고 있구나 이렇게 내가 받아들일게.
예, 알겠습니다.
<laughs>